과연 빵피는? 한 대 맞으면 죽는 피. 일격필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적의 인원은 네 명.
어, 뭐야?
싸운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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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어.
뒤에 쏜다, 뒤에 쏜다.
하나 눕히고 바로 숨어야 돼, 지금. 대가리 딱, 딱 한 다음에 숨어야 돼.
그냥 알지 않을까?
싸울 때, 싸울 때.
그래야지. 근데 이십이 초 남았어, 쟤.
쟤네도 가야 돼. 그냥 돌려, 지금부터.
어, 우리 가야 돼.
왼쪽으로.
차 온다.
앞에 차 있네. 있긴 있네. 근데 피가 없네.
형 가야 돼 우리.
저기 시체 많을 것 같긴 한데, 저쪽에.
방패 태워서 갈까?
앞에 차 있어.
죽지 않아.
차 있네.
앞에 있다. 연막에 있다.
시체가 없어, 시체가.
야, 그, 아니 그쪽으로 가면 죽어.
그럼 어떻게 가? 덕후 누르라고?
아니야.
일로 돌아?
야, 상자 하나만 주고 가, 씨발. 제발. 상자 하나만 주고 가.
여기 사람 한 명 있어. 이거 닦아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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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빵피 너 자기장 맞아.
아까 씨발 앞에 있으면
아니, 씨발. 상자 하나만 떨, 떨어뜨려 주고 가.
빨리 와, 와, 와.
바닥에.
앞에 사람 있어.
상자 하나만 떨궈줘.
방패 여기 상자 떨궜어.
아, 개꿀잼.
오.
씨발.